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시편 67편으로 하나님 말씀 듣고 또 이 67편 안에 숨어있는 내 기도 찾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시편 말씀 또 시편 속의 내 기도 찾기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 귀하고 아름다운 시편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기도를 발견하여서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67편을 통해서 시편 속의 내 기도 찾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월, 화, 수요일 무엇을 했냐면 한 절 속에 내 기도 찾기 했고요. 또 어제는 특별히 너와 함께 기도하기, 시편 속의 기도로 어떻게 너와 함께 기도할 수 있을까 우리가 고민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시편 속에 내 기도를 찾아서 그 기도를 여러분이 알고 있는 혹은 을 위해서 기도해 보는 거예요. 대부분 이름 석자죠. 그런데 이름 두 자도 있고 또 이름 네 자인 분들도 계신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땡땡땡 땡땡 땡땡땡땡 중에 하나님을 아직 알지 못하시는 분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 계실 텐데 시편 속에 내 기도로 바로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해보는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 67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절부터 보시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주님의 얼굴을 환하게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어서. 야, 여기 1절 안에 정말 우리 기도 찾을 거 많다. 그죠? 어떻게 기도하면 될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냥 있는 그대로 기도하면 되잖아요. 이거 자체가 기도니까요. 여기에서 조금 더 우리를 확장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이 우리라고 부르고 싶은 그 우리, 여러분들의 가족 될 수 있죠. 우리 교회 교우 될 수 있죠. 직장 동료 될 수 있죠. 여러분의 친구 될 수 있죠. 누가 됐든 여러분이 떠올리고 싶은 우리의 이름을 한자 한자 적어 볼 수 있겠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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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우리 교회 아직 그 이름 네자 가지신 분은 안 계시지만 여러분들 주변에는 이름 네자 가지신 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 이렇게 이름을 한자 한자 불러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2절부터 한번 봐보세요. 온 세상이 주님의 뜻을 알고 모든 민족이 주님의 구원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누가요? 온 세상이, 모든 민족이. 그러니까 이제는 단순히 내가 알고 있는 요 범위를 넘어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하나님을 믿고 함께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그 사람들의 범위를 넘어서서 온 세상으로, 모든 민족으로. 그러면 그 사람들은 누가 될까요? 우리의 기도는 가급적이면 구체적 기도가 돼야지 좋을 텐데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있잖아요. 하나님, 저 먼 아프리카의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저 남미의 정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구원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중요한 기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니, 그림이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미국에 살지 않습니까? 미국이 뭐 melting pot 아닙니까? 그 보면은 여러분 직장에 보면은 이렇게 사람이 있으면, 그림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말고 어떻게, 색깔을 바꿀 수가 없어서, 예를 들면 머리가 노란 사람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머리가 검은 사람도 있을 거고요. 머리가 빨간 사람도 있을 거고요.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바로 뒤를 돌아보면, 우리가 이쪽을 보고 있을 때는 안 보이는데 뒤를 돌아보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온 세계가 다 모여 있는 거예요. 지구는 둥그니까 우리 바로 뒤가 어떻게 보면 땅끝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앞을 보고 있으면 이렇게 돌아가야 되겠지만 뒤만 돌아보면은 바로 그 내 발 뒤가 우리의 땅끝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온 세상이 바로 내 발 뒤에 있는 거예요. 모든 민족이 바로 내 발 뒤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기 75번 선상에 있는 난민들이 많이 모여 사는 아파트 한번 가보세요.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갔었던 Fort Worth, 거기 난민촌 아파트 한번 가보셔요. 온 세계 사람들이 거기 다 모여 있습니다. 우리가 뭐 정말로 이 그냥 길거리 돌아다니면 보기 힘든 정말 이렇게 부르카를 입고 눈만 내고 다니는 그런 분들도 거기 굉장히 많이 사시고요. 그러니 우리가 관심만 가지고 있다면, 뒤만 돌아본다면 온 세상이, 모든 민족이 이미 바로 내 발 뒤에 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을 텐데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들에게로 나가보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만약에 내 직장에 혹은 내 가족 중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 집안의 모든 민족이 지금 있는 거예요. 우리 직장에 온 세상이 있는 거예요. 내 비즈니스 안에 하나님을 만나서 주님의 구원을 알아야 될 그 사람이 바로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 이름 불러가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김 누구누구 씨, 호세, 베로니카, 제인, 잭, 탐, 하나님 그 사람들이 주님의 구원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보신 적이 언제셔요? 저는 오늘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저의 마지막 날이 오늘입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일이 되면 저의 마지막 날이 내일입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무슨 마지막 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한 나의 마지막 날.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예요? I pray for them every day. 왜요? 이게 하나님 마음이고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이에요. 3절도 보세요. 하나님 민족들이, 죄송합니다. 하나님 민족들이 주님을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님을 찬송하게 하십시오. 4절에도 보니까 주님께서 온 백성을, 세상의 온 나라를, 온 나라가 하나님 민족들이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모든 민족이, 7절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니 땅 끝까지 온 누리는 하나님을 경외하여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소원이 어디에 있어요? 남북의 통일에도 있겠지만 모든 민족이 주님의 구원을 알게 하는 것. 그래서 땅 끝까지 온 누리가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것에 있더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어린 양이 다시 오시게 되는 그날에 모든 민족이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주님의 주되심을 고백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너무 늦으면 안 돼요. 그날에는 내가 원하건 원치 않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모두가 무릎 꿇게 될 거예요. 마치 복음서에 보면 귀신 들린 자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잖아요. 귀신들이 주님을 주라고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구원받았나요? 아니요. 머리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알고 있지만 마음으로 그들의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마음으로 주님을 미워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머리로는 알지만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 주님을 나의 구세주요 주님으로 사랑하지 않는, 너무 늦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 날에는 모두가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게 되겠지만 그 인정이 주님 앞에 구원받아 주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보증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오늘 믿어야 돼요. 너무 늦기 전에 오늘 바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직장에 있는 호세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직장에 있는 미스터 킴, 미스터 리, 미스 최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Jack and Jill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고요. Tom and Jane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시편 속의 기도 찾기로 우리가 기도하는 연습을 해볼 텐데요. 시편 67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누구를 기도하게 원하실까? 그 사람을 떠올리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그 사람의 이름이 떠오른다면 그 사람의 이름 한자 한자를 꾹꾹 눌러 써가시면서 하나님 그 사람도 주님께 함께 예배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 시편 67편 속에 내 기도 그렇게 함께 찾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나가지 마시고 찬양 반주 들으시면서 우리 함께 나의 기도 찾아보시고 나의 기도문 함께 작성해 보겠습니다.